네, 이어서 마켓리더 특급 전략으로 시장 흐름들 차분하게 짚어보면서 전략 세웁니다. 현대증권 하용현 투자컨설팅 센터장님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시장의 흐름에 조금 변화들이 생겼고요. 수급도 조금 개선이 됐고요.
네.
실적은 아직 부진하지만 환율도 변동성이 좀 줄어들었고요. 현재 시장 상황 어떻게 판단하시는지요?
네. 최근 올해 들어와서 특히 이제 지난달 우리 시장에서 가장 많이 얘기됐던 것이 이제 decoupling이라는 단어였는데요. 글로벌 증시하고 우리 시장이 그동안 좀 역으로 가는 그 방향이었는데 이번 달 들어서는 어느 정도 완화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달 제가 와서 시장 내부적으로는 대형주와 중소형주 그리고 코스피와 코스닥 종목 간의 어떤 이격이 좀 좁혀질 수 있을 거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시장에서 실제로 조금 좁혀진 모습입니다. 그래프를 보면서 좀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글로벌 증시와 한국 증시의 주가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제일 위에 있는 것이 그 독일 닥스고요. 그 다음이 다우지수 그리고 코스피, 코스닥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위에 두 그래프 글로벌 증시는 횡보를 하든지 좀 밀리는 양상이 있고 우리 시장은 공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특히 그 코스닥, 코스피 움직임보다는 코스닥이 대략 한 2배 정도 가파르게 지금 올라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저희는 그 연초 이후에 이렇게 진행된 디커플링 완화 이런 움직임이 조금 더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대략 한 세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증시 수급적으로 개선되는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두 번째는 국내 증시에 대한 valuation이 좀 어느 정도 매력적으로 좀 보이기 시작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먼저 잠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수급 개선입니다. 수급과 관련해서는 지난달에 특히 연초 프로그램 매물 압력에서 어느 정도 벗어나고 있는 모습이고요. 특히 아까 말씀하신 그 외국인 매도와 관련해서는 이번 달 2월 1일까지는 외국인 매도가 좀 있었지만 그 이후에 어제까지 한 열흘 중에서 한 이틀 빼놓고는 그 외국인 매수가 좀 진행이 됐습니다. 전체 순매수는 4,258억 정도 되는데 아직 큰, 절대 그 규모 자체는 크지 않지만 어느 정도 시장의 그 수급을 좀 좋게 지금 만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valuation이 증가됐다는 그런 모습인데요. 그래프를 보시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그래프는 그 글로벌 증시 대비해서 상대적으로 valuation이 valuation 매력도가 증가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위에 그래프는 코스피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코스피의 주가 흐름이고요. 밑에 두 그래프는 emerging market과 그리고 선진국 마켓에 대한 비교 그래프입니다. 보시면은 우리 시장에 대비해서 위에 흐리게 표현된 것은 한국 PER과 emerging PER을 나눈 그런 비교 그래프가 되겠는데 대략 0.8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수준으로 봤을 때 한 20% 저평가된 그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글로벌 그 선진국과의 비교에 있어서도 상당히 지금 저평가된 상태입니다. 좀 안에 들어가서 봤을 때는 이 전체적으로 06년도 이후에 평균은 대략 0.91배, emerging market과 관련해서는 0.91배였고 선진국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0.78배 정도 되는데 이런 전체적인 평균과 그 비교를 해도 emerging 같은 경우는 13%, 그리고 선진국과 비교했을 때는 아직도 한 18% 정도의 저평가된 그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과 아울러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4분기 실적이 어느 정도 부진한 상태를 보이고 있었는데 이 상대적인 PER을 생각을 했을 때 추가 하락 압력이 크지 않을 것으로 일단 생각이 되고요. 경험적으로 글로벌 증시와 valuation 갭이 굉장히 확대된 경우에 있어서는 증시의 저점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런 점에 유의해서 시장을 좀 관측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업 실적과 관련해서 우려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는 외환 시장의 흐름도 악재로서의 영향력은 차츰 좀 그 힘이 좀 약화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국내 경기의 회복에 대한 기대감인데요. 마찬가지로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국내 경기 모멘텀 회복 조짐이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경기 선행 지수 녹색으로 진하게 구현되어 있습니다. 꾸준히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동행지수 순환 변동치는 하락하다가 고개를 쳐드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지금 지난주에 금통위에서는 그 기준금리를 2.75%로 동결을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사실 뭐 예상이 좀 엇갈리긴 했지만 다수 예상대로 동결을 했습니다. 이것이 함의하는 것은 그 한은이 향후 경기에 대한 시각이 나쁘지 않다는 점, 그리고 향후 정책 대응에 있어서 그 히든카드로 금리 하락에 대한 부분을 남겨뒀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겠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개별 종목의 그 주가 반응도 실적 우려에서 경기 회복 기대로 이동하는 그런 모습을 감지할 수 있겠는데요. 이런 것들을 감안할 때 시장은 글로벌 경기와의 어떤 그 decoupling이 완만하지만 조금씩 상승하는 모습으로 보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세 가지 요인들을 중심으로 들어주셨습니다. 국내 시장의 여건들이 개선이 되고 있다는 말씀일 텐데, 그렇다고 하면 이제 그게 주가에 반영이 돼서 추가적인 상승이 있을 수 있다고 보시는지요?
네, 큰 흐름에 있어서는 추가적인 상승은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만 당분간은 조금 그 속도 조절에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일단 단기적인 모멘텀이 그렇게 크지 않다는 겁니다. 글로벌 증시 쪽에 잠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미국 매크로 지표인데요. Citi Macro Surprise Index입니다. 이거 경기 리스크를 측정하고 투자 심리를 반영하는 그래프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데요. 보시면은 하락하다가 제로선까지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그 전에 예를 보면은 이 부분에 있어서는 그 진폭이 그렇게 크지 않고 조정하는 양상이 컸다는 것을 봤을 때 지수에 대한 급격한 상승은 조금 시간을 두고 기대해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특히 미국 증시와 관련해서는 이번 주에 sequester, 그 재정 지출 삭감과 관련된 그 프로그램이 진행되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 좀 노이즈가 있지 않을까 이런 관망 분위기가 좀 염두에 둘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국내 증시로는 그 외국인 매수세를 당장 크게 기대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매도는 줄어들고 어느 정도 사고 있긴 하지만 그 모멘텀 측면에서는 강한 호재로 상승하기에는 아직은 역부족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또 한 가지 국내 우리 시장에 봤을 때 그 4분기 어닝 시즌 이후에 이익 수정 비율, 그 상향 종목수하고 뭐 하향 종목수 이렇게 차이를 나타내는 지표인데요.
예.
이것이 좀 내려가고 있는 양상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지수가 전체적으로 강하게 반등하는 것은 조금 시간을 두고 좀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주요 그 흐름의 변화들은 예측이 되지만 단기적으로는 조금 더 인내하는 기간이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고 하면요, 단기적인 전략은 어떻게 가져갈까요?
네. 뭐 전체적인 지수는 그렇게 움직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매매하기가 굉장히 좀 어려운 시기인데요. 그래서 이럴 때는 사실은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 쪽으로 접근하는 게, 그리고 코스피보다는 코스닥 쪽이 좀 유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특히 25일 신정부 출범과 아울러서 정책 수혜주에 관련된 그 종목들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경제부총리가 부활되고 미래창조과학부가 신설됨에 따라서 이와 관련한 ICT 융합 서비스 업종에 관심이 좀 모아지고 있는데요. 통신이나 소프트웨어, 그리고 에너지 전력 이런 종목에 대한 관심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 중소형주와 관련해서는 중소기업 육성 정책이 지속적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저평가된 종목들을 발굴하는 것이 좀 우선적으로 진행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런 그 중소형 종목을 저희가 이제 말씀드릴 때 개별 재료에 민감한 그런 경향들이 많은데 그것보다는 중장기적으로 저평가된 종목을 중장기적으로 좀 접근하는 것이 리스크 관리에 있어서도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마켓리더 특급전략 현대증권 하용현 투자컨설팅 센터장님 함께 했습니다. 예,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